요즘 펜벤다졸을 복용 중인 환우분들도 있으시고 또 암 환우분들 중에서 또 여기에 관심들이 많으셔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먼저 펜벤다졸의 작용 기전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세포 분열을 하는데 또 주요한 작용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세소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는 microtubule이라고 하고요. 펜벤다졸은 이것을 교란시킵니다. 그래서 세포 사멸을 유도하고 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거죠. 그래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항암 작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세소관을 교란하는 작용 기전을 가진 약물이 한 두 종류 정도 있는데, 이것이 현재 비소세포 폐암 항암제로 임상시험을 진행 중인 걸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펜벤다졸의 항암작용, 항증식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그동안 이제 올해 9월 달에 또 미국에서부터 알려지면서 또 여러분이 또 효과를 보고 계시는 걸로 또 알고 있고요. 그런데 펜벤다졸은 증식하는 세포를 표적으로 하기 때문에 계속 증식하는 암세포뿐만 아니라 골수의 조혈세포나 또 위나 장의 이 상피세포에도 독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식하는 세포에 작용하는 일반 항암제와의 부작용과 비슷한 그런 독성을 보일 수 있고요. 근데 제가 지금 몇 분 복용 중인 환우분들 또 말씀을 들으니까 큰 그런 부작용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았고요. 또 간 독성에 대한 보고는 일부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제일 처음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 펜벤다졸의 항암작용을 알리신 분이 조 티펜스라는 미국인이신데, 이분의 프로토콜이 또 요즘 많이 돌고 있죠. 그래서 이분이 펜벤다졸 하나만으로 절대 암이 줄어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동안 복용한 식품들을 몇 가지 보면 커큐민이 있습니다. 이거는 강황에서 추출한 성분인데, 이것은 이제 제가 작용 기전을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얍 경로를 억제해서 또 항암작용을 하고요. 또 헴철을 chelation하고 또 염증 경로를 막는 작용의 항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YAP 경로가 활성화되면 조절 T림프구가 늘어납니다. 이 조절 T림프구는 cytotoxic T세포, 즉 암세포를 파괴하는 T림프구를 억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이 억제되고 그 결과로 암 증식을 촉진하게 되겠죠. 따라서 이 YAP 경로를 억제하면 당연히 또 암 증식을 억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염증 경로를 통해서 이제 또 이제 조절 T 림프구가 늘어나거든요. 그것이 COX-2나 PGE2 경로, 또 NF-카파B라는 또 경로가 있습니다. 이 경로는 또 이 조절 T 림프구를 늘려서 또 암 증식을 촉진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로를 또 차단하면 또 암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커큐민이 이런 작용으로 또 항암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커큐민에 대한 항암 작용에 대해서는 수백 편의 논문이 나와 있습니다만 실제로 사람이 먹어서는 항암 작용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은 우리가 대변을 통해서 다 배설되기 때문입니다. 흡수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꼭 발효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 나노화해서 사용을 해야 그런 항암 기능이 있다는 거죠. 또 이분이 복용한 식품 중에 하나가 CBD라고 cannabidiol 오일입니다. 요즘 우리 암 환자분들이 이걸 또 드시는 분들이 최근에 많이 드셨는데 이것도 항암 작용이 있는 걸로 많은 논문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암이 증식하는데 신호전달 체계가 있거든요. 이 신호전달 체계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고요. 그리고 또 난치성 암 중에 삼중음성 유방암이 있습니다. 또 이것에 대한 항암 작용이 있는 걸로도 논문이 나와 있고요. 또 항암 부작용을 완화하는 효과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또 드신 식품 중에 하나가 비타민 E입니다. 토코페롤이죠. 이것은 또 항산화 작용을 하는 중요한 또 비타민이 되겠습니다. 아마 우리 조 디펜스 이분께서 암이 억제된 것은 펜벤다졸뿐만 아니라 또 이런 천연 물질들이 함께 작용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커큐민의 작용이 또 철분을 chelation하는 작용으로 항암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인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베타카테닌이라고 있습니다. 예. 이 베타카테닌이라는 게 있는데 이 베타카테닌이 증식인자로 작용하는데 꼭 필요한 게 철분입니다. 예. 특히 햄철입니다. 육고기, 특히 붉은 육고기에 많은 게 햄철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베타카테닌이 성장인자로 작용하는데 보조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햄철을 드시면 암을 증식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붉은 육고기가 발암물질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이 철분제제가 빈혈 있는 분들이 철분제제를 드시는 우리 환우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암을 증식시키는 데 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커큐민이 바로 이 철분을 과 결합해서 빼는 작용을 합니다. 그것을 전문 용어로 chelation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또 커큐민의 항암 작용의 하나로 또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 그림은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여러 가지 경로들을 표기한 그림입니다. 이제 우리 아는 분들이 이제 조직 검사를 하고 나서 유전자 검사를 하십니다. 보통 한 10가지 이내로 병원에서 검사가 되는데, 사실은 암을 증식시키는 여러 가지 경로들은 수백 가지에 이릅니다. 예, 한 개의 암, 특히 폐암, 뭐 위암, 뭐 유방암 이런 한 종류의 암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증식시키는 유전자 변이가 여러 경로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표적치료제는 겨우 한 가지의 경로를 차단하는 물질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다중표적치료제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한두 가지 먹어서 절대 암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뭘 먹어서 좋아졌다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그분도 절대 한두 가지 드셔서 좋아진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펜벤다졸 드셔서 좋아졌다는 분도 사실 이런 여러 가지 또 천연물이나 식품들을 복용하면서 함께 여러 경로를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암증식을 억제하는 물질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을 증식시키는 다양한 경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2000편 이상의 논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소개를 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린 얍 경로를 억제하는 물질입니다. 이것은 에피제닌이고요. 폴리페놀의 일종입니다. 여기에는 금은화, 파슬리, 권백, 고시풀, 고시풀은 면화자라고 목화씨고요. 또 강황의 커큐민이 그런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염증 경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COX-2, PGE2, NF-κB, 인터루킨 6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경로를 막아야 면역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데서는 물질이 황금의 바이카린, 강황의 커큐민, 청피 이런 물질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NF-κB와 STAT3라는 경로가 있습니다. 이 경로가 활성화되면 암줄기세포 유전자가 활성화됩니다. 특히 이 경로는 항암제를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 이 경로를 통해서 암줄기세포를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로를 억제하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것이 알로에, 에모딘, 자근의 시쿼닌 이런 물질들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철분을 chelation하는 물질이 강황의 커큐민이 있고요. 엉겅퀴의 실리빈이 있습니다. 그리고 암줄기세포를 억제하는 microRNA가 microRNA 128입니다. 또 이것을 활성화시키는 물질이 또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암 전이를 억제하는 여러 가지 물질들도 필요합니다. 암 전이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떨어져 나온 암세포를 안 죽게 하는 것이 활성산소거든요. 이것을 억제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여기는 셀레늄과 아연, 녹즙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혈관벽을 못 뚫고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즉 톨게이트를 막아야 되는 거죠. 그런 작용을 하는 것이 탄닌입니다. 떫은 맛이죠. 여기에 사용하는 게 알로에, 산악초, 오배자 같은 또 천연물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혈액에서 우리가 대식세포가 이 암세포들을 잡아먹거든요. 순찰병 기능을 하는 거죠. 얘네들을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그런 작용을 하는 것이 쓴맛의 성분들입니다. 양념, 후추, 고추 이런 성분들이죠. 또 신생혈관을 못 만들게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표적치료제가 아바스틴이나 넥사바 같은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바스틴은 대장암의 20%, 또 간암이나 폐암에는 10% 정도의 효과를 발휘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한 달 약값이 한 300만 원 정도 되고 연장하는 효과는 2.8개월로 되어 있습니다. 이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작용을 하는 것이 알로에, 에모딘, 황금의 바이카린입니다. 또 이런 물질들을 사용을 해야 암 전이를 억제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생충이 암의 원인이 된다는 그런 설들이 있는데 그것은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그 기전들을 말씀을 드리면 기생충이 아르기나제를 분비하거든요. 기생충은 우리 면역 세포들이 이제 면역 기전에서 항원으로 인식을 합니다. 우리가 이게 면역 반응에는 TH1과 TH2의 두 가지 면역 반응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T세포가 이 항원이 있을 때는 이 TH2의 면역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TH1의 면역 반응은 억제가 되게 되겠죠. 이 TH1의 면역 반응은 암세포를 억제하는 면역 반응입니다. 따라서 암은 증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생충이 있으면 면역을 억제하게 되어서 암을 오히려 증식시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르기나제가 나오면 이 아르기닌을 억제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결과로 이 cytotoxic T세포, 이것은 이제 암세포를 파괴하는 T세포입니다. 이것을 억제시키게 됩니다. 곧 이 기생충이 만들어 분비하는 아르기나제가 면역을 억제해서 암을 증식시킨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기생충이 있으면 암줄기세포까지 만들게 됩니다. 이 기전은 이 아르기나제가 활성화되면 이 NO 생성이 촉진이 되고 폴리아민을 생성시킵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 린28이라고 얘는 암줄기세포를 증식시키는 그런 유전자 마이크로 RNA입니다. 이것이 활성화되고요. RET7을 억제합니다. 얘는 암줄기세포를 억제하는 마이크로 RNA입니다. 네, 그래서 암줄기세포를 오히려 촉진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르기나제가 분비되면서 이 암도 증식시키고 암줄기세포를 만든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 기생충이 암의 원인으로 작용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기생충도 잘 박멸을 해야 됩니다. 예, 즉 아르기나제를 억제해서 면역을 활성화시켜서 암증식을 억제하게 되고요. 네. 또 하나는 또 린28을 억제하고 RET7을 활성화시켜서 암줄기세포도 억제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 암 환우분들에게 1년에 2번은 꼭 구충제를 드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꼭 또 구충을 잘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정보를 더 말씀을 드리면 이 구충제의 또 새로운 대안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것은 바로 홍삼이나 흑삼입니다. 예, 이 홍삼의 진세노사이드가 아르기나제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또 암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항구충제와 같은 작용을 하는 천연물이 바로 홍삼이라는 거고요. 또 이보다 더 효과적인 것은 흑삼입니다. 이 흑삼은 홍삼을 발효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진세노사이드의 사슬을 잘게 쪼개기 때문에 홍삼에 없는 진세노사이드가 더 많이 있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게 RH2라는 물질이고요. 이 RH2는 마이크로RNA 128을 활성화시켜서 암줄기세포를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예. 이 마이크로RNA 128은 이게 이제 이 8가지의 암줄기세포를 촉진하는 유전자거든요. 대표적인 게 BMI1과 린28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위치 8개를 끄게 됩니다. 예. 그 작용을 돕는 것이 흑삼의 RH2입니다. 네. 그래서 이 RH2가 암줄기세포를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구충제에 대한 대안으로 홍삼과 흑삼을 드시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펜벤다졸이 항암작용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암 환우들이 관심을 가지고 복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하나에만 기대를 걸 수는 없다는 거죠. 절대 한 가지 물질로, 한두 가지 물질로 암은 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맞춤형 다중표적 치료제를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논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 변이를 억제하고 해결할 수 있는 많은 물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들을 적절하게 잘 써야 우리가 암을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